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 후엠아이. 오늘 영의 지식의 말씀을 통해서 사단의 계획은 나와 우리 가족 그리고 우리 가족을 가족과 함께 내 주위의 모든 사람을 죽이는 것이 그들의 어, 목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며 내가 변해야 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나의 영 안에 어, 세팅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었다. 그리고 사단은 내 감정을 그들의 에너지로 만들어서 은밀하게 교묘하게 나의 감정 그것을 가지고 나를 속이고 또 가족들을 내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그렇게 서서히 야금야금 나의 영혼을 갉아먹고 가족들을 주변 사람들을 죽이는 사단의 무기, 감정, 나의 감정. 주님, 오늘 영의 귀한 지식의 말씀이 또 저를 새롭게 합니다. 주님, 제가 변해야 하는 이유, 중요한 이유, 이제는 나도 살고 가족도 어, 살리고 주변도 살리는 주님, 능력 방언에 방언으로 주님 기도함으로 이제 영혼들을 살리는데 쓰임받는 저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님, 제 삶을 점검하면서 나의 생활 습관들 그리고 감정, 언어들 이 모든 것들을 사단이 교묘하게 그들의 무기로 사용한다는 것을 다시 어, 점검하며 그들에게 빼앗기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도 다시 한번 어, 영 안에 새깁니다. 주님, 그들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고 하였는데 그들을 그들에게 삼키는 자가 아니라 그들을 물리치고 예수 이름의 권세로 묶어서 쫓아버릴 수 있는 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능력 방언, 성령 방언, 주님 더 허락해 주시옵소서. 높고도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